지금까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자아적 의식이 아니라 우주적 의식, 큰 차원으로, 높은 차원으로서 인간이 새롭게 탄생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것을 영적 신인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새로운 인류의 탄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것을 다시 말하면 호모데우스라고 해서 신이 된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는 우주의식을 가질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런 얘기죠. 우주의식을 바로 신의식이라고 하는데, 신의식은 뭐냐면 지금까지 우리는 신을, 신앙을 통해서 이렇게 많이 찾았죠. 그냥 말씀을 많이 듣고 믿음을 가져야 되고, 어? 그런데 그런 것이 아니라 이제는 신과 함께하는, 신이 나와 함께해서 나로 인한 신이 나타나는 그런 시대를 영성의 시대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많이 복잡할 겁니다. 에이아이 시대로 인해서 많이 혼란이 있는데 그 다음으로 또 다가오는 시대가 이러한 신이 된 사람들의 시대가 온다라는 사실을 알고 한번 좀 깊이 통찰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